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선생입니다. 자, 어제 이제 나는 솔로 18기 1화가 공개가 되었습니다. 어제 이제 1화는 사실은 이제 스토리가 이렇게 풀리지는 않아서 크게 뭐 임팩트가 있거나 재밌거나 그런 느낌은 사실은 없는데, 이제 그냥 어떠한 출연자가 나오느냐, 그냥 이런 부분들이 좀 포인트가 되겠죠. 그래서 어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뭔가 이렇게 관계적인 스토리는 없어서 이제 재미는 없었는데, 보통 이제 2화부터 이제 관계성들이 얽히면서 좀 이제 재밌는 부분들이 좀 생기잖아요. 18기 1화 그렇게 이제 재밌게 시청을 했습니다. 어제 보니까 느낀 점은 18기는 유난히 이제 여자 출연진들이 이제 좀 강세구나라는 부분을 좀 느꼈습니다. 그래서 비주얼을 보면은 조금 이제 아, 역대급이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, 특히 이제 옥순님이 이제 블랙핑크 리사 이제 좀 닮아가지고 아, 엄청난 인기를 끌겠다라는 좀 예상을 좀 하게 됐고요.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이제 옥순님뿐만 아니라 나머지 분들도 뭐 스펙도 물론 좋지만 비주얼들이 너무 좋으셔서, 그래서 아, 여자 출연진들은 진짜 이번에 역대급 분들이 나왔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그 18기 여자 출연자 분들이었습니다. 그리고 남성 출연자분들 연령대는 정확히 모르지만 근데 나이 차이가 조금 이렇게 좀 나 보였어요. 그래가지고 남성 출연진 분들은 30대 초에서 많게는 30대 후반까지 보이고, 이제 여성 출연진 분들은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까지로 보였거든요. 그래서 나이 차이는 조금 보이는, 네, 그런 이제 18기인 것 같고요. 조금 뭐랄까요, 이제 좀 밸런스적으로 저는 조금 생각이 들었다. 그냥 남녀 출연진들의 그냥 저렇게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조화로운 조합은 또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어제 아직 이제 정확히 많은 내용이 이제 스펙에 대한 내용은 좀 풀리지는 않았으나, 근데 이제 조금 보면 남성분들이 이제 굉장히 좋은 스펙을 가지고 나는 솔로 18기에 참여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네. 근데 남성 출연자분들이 엄청 순수해요. 다른 남성 출연자분들도, 다른 기수 남성 출연자분들도 물론 순수했지만, 이번 출연 기수 이제 18기 남성 출연자분들이 굉장히 순수함이 느껴졌어요. 엄청난 순수함이 느껴져가지고 그 부분도 이제 앞으로 이제 스토리가 풀리면서 재밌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이제 18기 1화 보면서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면 그 사진 6위, 그러니까 첫인상 투표 6위 사진을 골라서 그분이랑 이제 매칭을 시켜서 이제 보내는 부분. 아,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깝습니다. 이게 엄청 상처잖아요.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대놓고 상처를 줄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첫인상 6위, 그러니까 첫인상 꼴찌와 같이 들어가야 되면 여성 출연자분이 그 남성 출연자분한테 얼마나 미안하겠어요.
근데 굳이 이런 한 수를 두고 갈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그 부분 조금 아쉬웠고, 그런데 전반적으로 남성 출연자분들이나 여성 출연자분들이나 그 순수함이 보여서 이번 기수 굉장히 기대되고, 저는 개인적으로 한 두 커플 정도 나오지 않을까 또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여성 출연자분들이 유난히 조금 결혼 생각을 좀 많이 하고 나오신 것 같아요. 유난히. 그래서 요 일주일이 그래서 굉장히 좀 중요한 시간이 될 것 같고, 막 이제 눈물 흘리시는 분들도 있고 막 이러는 거 보니까 굉장히 진중한 시간들이 될 것 같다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1화는 그냥 캐릭터에 맞춰지고 그냥 캐릭터 소개에 그냥 중점이 된 시간이고, 아, 전체적으로 요런 분위기다 요런 것만 보여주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이제 18기 2화부터 이제 관계적인 스토리들이 풀리면서 좀 재밌는 이제 내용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. 나는 솔로가 역시 이제 뭐 지금 뭐 보면 솔로 지옥도 이제 나왔고, 그리고 이제 곧 이제 환승연애도 나오지만 관계적인 이런 서사들을 정말 잘 풀어간다. 예를 들면 뭐 광수님 저랑 얘기 좀 하실래요? 저랑 대화 좀 하실래요? 뭐 옥순님 저랑 대화 좀 하실래요? 이러면서 관계들을 계속 그 대화 속에서 풀어나가는 거를 진짜 나는 솔로가 탁월하잖아요. 네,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재밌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나는 솔로 이렇게 한 회차씩 제가 리뷰를 해서 간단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을 또 자유롭게 많이 남겨주시고, 여러분들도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재밌게 나는 솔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